목사님, 신천지에서는 총회장님이 계시록 십 장에 열린 책을 받아먹어서 성경을 통달했다고 하잖아요.
그들은 새 요한이 천사의 계시로 책을 먹었기에 그 입의 말은 하나님 말씀과 같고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라고 주장하죠.
그런데 한 번 먹은 책의 내용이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바뀔 수도 있나요? 하나님 말씀인데?
좋은 질문입니다.
네.
여기 일곱 별이라 불리는 칠 명의 교육장 명단을 볼까요?
네.
초기엔 실명까지 거론하면 확정했었죠.
네.
그런데 지목된 사람이 탈퇴하거나 사망하자 슬금리 명단에서 빼고 다른 사람으로 교체했습니다. 천사에게 실상을 보고 들었다면 이걸 몰랐을까요?
배도할 사람을 미리 알고 정한 게 아니었나요? 그냥 상황에 맞춰서 끼워 맞출 거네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두 증인 교리도 마찬가지예요.
네.
초기엔 총회장과 홍 씨가 두 증인이라고 했었죠.
네.
하지만 둘 사이가 갈라지자 홍 씨는 배도자로 전락했고 유다라고 해서 두 증인에서 홍 씨를 흔들리는 갈대로 말을 바꿨습니다.
천사에게 예언과 실상을 다 봤다는 분이 홍 씨가 배신할 것도 몰랐다는 건 앞뒤가 안 맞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인맞은 자 십사만 사천에 대한 말 바꾸기입니다. 처음엔 그냥 교적부 등록만 하면 된다고 했었죠.
응. 네, 저도 들었어요.
음.
그런데 숫자가 다 찰니까 이 중에서 고른다고 말을 바꾸었다면서요?
십사만 사천 수가 넘으니까 새 조건을 추가하여 계시록 시험을 봐야 한다, 전도 실적이 있어야 한다며 조건을 계속 추가하고 있습니다.
골대가 자꾸 움직이는 축구 경기 같네요. 상황이 바뀔니까 이기려고 하면 규칙을 바꿔버리는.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코로나십구 사태를 큰 무리가 겪는 환난이 아니라 신천지가 비판할까 신천지의 대환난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코로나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말을 바꿔서 신천지도 환란이 있다라고 하는 건 예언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짜맞춘 거잖아요.
음. 음. 심지어 법정에서는 나는 보혜사가 아니다, 기억이 안 난다며 신천지 교리와 정반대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정 판사님 앞에서는 보혜사를 부인하고 내가 아파 죽겠다고 약한 노인이라고 핑계를 댄 거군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총회장이 천사에게 받아먹었다는 책은 펼쳐진 계시가 아니라 신천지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말 바꾸는 미완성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을 사칭한 새 요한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라서 변치 않는 게 아니라 천사에게 보고 들은 것이 거짓말이기 때문에 자꾸 변하는 거네요.
음, 맞습니다.
네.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변하는 것은 거짓을 덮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로 임기응변할 뿐입니다.
네. 그렇군요, 여러분. 총회장이 수시로 바뀌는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진짜 성경의 진리는 절대로 변함없이 바뀌지 않습니다. 수시로 바뀌는 거짓말에 속지 말면.
그 계시록의 실상을 확인하고 싶으면 조작된 교리가 아니라 성경은 기록된 시대 상황에서
저자의 관점에서 성경을 보면 진리와 거짓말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